안녕하세요. 다원수학의 김경아입니다. 오늘은 북일고 이 학년 학생들을 위한 확통 수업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수업에 대한 간략한 키워드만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이제 제일 먼저 제일 중요한 수업 시간이죠. 이제 화요일, 목요일, 토요일 아침 아홉 시 반에 수업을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수업을 네 시간을 진행을 하고 점심 식사 후에 이제 클리닉이 진행이 되는데 이 클리닉 같은 경우는 필수로 참여를 해야 하고요. 어, 칠월 이십일일 목요일 날 개강해서 총 십 회차로 구성된 수업입니다. 그래서 이 수업 같은 경우에는 확통을 수능 선택 과목으로 준비를 할 친구들에게는 적합하지 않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제, 어, 오로지 북일고 이 학년 이 학기 확통 내신을 대비하기 위한 수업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확통이라고 하면, 어, 아이들이 조금 거리감을 느끼죠. 근데 따지고 보면 확통은 처음 보는, 확, 적어도 확률에서는 처음 보는 개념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요. 확통, 경우의, 확률, 경우의 수 같은 경우에는 익숙해요. 왜냐면 우린 초등학교 때부터 경우의 수를 계속 세왔기 때문에. 그래서 익숙한데도 불구하고 아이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파트 중에 하나죠, 확통이. 왜냐면 풀고 나도 이게 제대로 푼 것인지 이게 맞는 답인지 굉장히 아리까리할 경우가 많아요. 아니, 물론 다른 파트들도 마찬가지지만 유독 확률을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이 확률과 통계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기본 개념을 잘 인지를 하고 있어야 해요. 그래서 이 기본 개념을 잘 인지를 하고 문제를 풀기 시작을 해야 어떤 문제가 나와도 꼬이지 않고 당황하지 않고 잘 풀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개념을 다지면서 수업을 시작을 할 거고요. 그리고 기본 유형 문제 풀이들로 시작을 할 거예요. 어, 확통을 아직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친구들도 많아요. 물론 뭐 지난 방학 때 부지런히 열심히 한 번쯤 선행을 한 친구들도 있겠지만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친구들도 많기 때문에 이제 처음 배운다라고 생각을 하고 수업을 진행을 할 거예요. 대신에 어, 십 회차 안에 모든 거를 다 끝내고 심화까지 끝내야 하기, 하기 때문에 조금 바쁘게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본 유형 문제 풀이부터 시작을 해서 서서히 문제의 난이도를 높여갈 거예요. 이건 선행이 아니고 당장에 내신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마냥 쉬운 문제만 풀 수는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기본부터 시작해서 서서히 문제 레벨을 올려가서 심화까지 완성을 하는 십 회차 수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교재 같은 경우는 어 제가 편집한 textbook과 워크북 그리고 시중교재 총 세 권을 사용을 할 건데요. textbook과 워크북 같은 경우에는 시중 문제집 우수문항, 그리고 어, 자사 기출문제들, 그리고 강남 목동권 내신 기출들, 그리고 모의고사 기출문제들, 이제 좋은 문제들 선별해서 제가 엮어서 이렇게 만 편집해서 만든 교재들이고요. 그리고 시중교재 같은 경우에는 추가 과제로 나갈 예정이에요. 이제 공통 과제인 워크북을 제외하고 개인 과제로 추가적으로 나가게 될 텐데, 이건 학생들의 성향과 수준에 따라서 개별로 나갈 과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클리닉 시간에 어, 저 문제집 확인하고 질문하고 네, 이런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매 시간마다 리뷰 테스트를 볼 거예요. 지난 시간에 수업 내용을 잘 따라오고 있는지, 집에 가서 복습은 잘 하고 있는지 리뷰 테스트를 진행을 해서 이 점수가 몇 점 이상, 그 제가 정한 커트라인 이상 올라가지 못하게 되면 이제 재시험을 보게 되고, 그리고 그 성적은 어머님들께 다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매시간 리뷰 테스트를 보면서 우리 아이들이 잘 따라오고 있는지 체크를 하면서 수업을 진행을 할 거고요. 개별 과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시중교재를 이용을 할 거고, 어, 리뷰 테스트를 보면서 뭔가 부족한 부분들이 많아 보인다라고 하면 저 시중교재 외에도 추가 과제가 부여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당일 과제 같은 경우에는 어, textbook에 제가 수업 시간에 쓰는 교재인데 이 수업 시간에 쓰는 교재를 수업 시간에 다 끝내지 못해요. 왜냐하면 제가 문제를 굉장히 좀 많이 넣을 거기 때문에. 그래서 수업 시간에 마무리하지 못하는 그 textbook을 마무리하는 게 당일 과제가 될 건데, 어, 당일 과제, 어, textbook을 그달, 그날 당일날 다 마무리를 하게 되면 textbook 외에 이제 추가 당일 과제가 나가게 될 겁니다. 저 당일 과제를 다 마무리를 하셔야 다섯 시 반이 되어도 되어야, 되어야 <laughs> 집에 갈 수가 있다라는 점. 저 당일 과제 마무리 못하면 다섯 시 반 넘어도 집에 못 가십니다. 네. 아, 그래서 요렇게 수업을 진행을 하게 될 거고요. 네, 이거는 회차별로 이제 수업을 진행할 내용들인데 총 십 회차 중에 칠 회차까지 한 바퀴가 끝날 거예요. 그리고 팔 회차, 구 회차, 십 회차에는 어, 각각 대단원들 순열조합, 확률, 통계, 이제 심한 문제들을 풀이를 할 건데, 아, 제가 아까 시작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확률, 확률, 통계, 초등학교 때도 배우고 중학교 때도 배우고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익숙한 단원들인데도 아이들이 어려워합니다, 굉장히. 그래서 음, 이런 표현 별로 좋아하진 않지만 저는 확률 통계 단원, 확률 통계 파트에서는 양치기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편이거든요. 물론 기본 개념이 탄탄해야 하겠지만, 그래서 어, 요번 확률 통계 수업, 여름방학 수업에서는 과제가 굉장히 많이 나갈 거예요.
아마 일주일 내내 수학만 한다고 <laughs> 생각을 해도 좋을 만큼 이제 이번 여름방학 때는 확률 통계를 옴, 확률 통계를 몸에 완전히 익힐 수 있게 양치기를 좀 많이 <laughs> 하면서 기본 개념도 잘 다지고 그렇게 마무리를 할 수 있도록 이제 수업을 진행을 해볼 예정입니다. 어, 이제 고등학교 입학한다고 했던 게 얼마 전 같은데 이제 요번 여름방학이 끝나고 나면 삼 학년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 학년 일 학기, 이 학년 일 학기 때까지 이제 총 반, 반, 내신의 반이 끝났어요. 그래서 새로운 반을 시작을 하는 첫 시험이 될 건데, 어, 이 첫 시험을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이번 여름방학 동안에, 어, 길지 않은 시간이고 날씨도 많이 더울 거고 체력적으로 힘들겠지만 아침 일찍부터, 어, 그래도 새로운 반의 시작을 위해, 어, 이번 여름방학 조금만 더 힘내서 열심히 할 수 있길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김경아였습니다.